안녕하세요. 오늘의 종목입니다. ls전선아시아. 최근 뉴스 한번 볼까요? 베트남 전선시장 일 위 엘에스 진출 이십오 년 만에 매출 삼백구십 배 뛰어. 멋있네요. 탄소 배출 줄이자 엘에스전선 한전과 맞선, 맞손. ls전선아시아 삼 분기 영업이익률 개선. 멋있는 내용이네요. ls전선아시아 배전과 통신선 호조, 연간 최대 실적 달성 전망. 뭐 돈을 잘 버나 보네요. 차트 한번 볼까요? 월봉입니다. 월봉. 아우, 월봉 멋있는데요? 월봉 아주 멋지게 멋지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여기만 지켜준다면 뭐 다시 또 올라가지 않겠어요? 아닌가요? 저만 그렇게 보이나요? 뭐 돈도 잘 벌고 있다라고 하고 집안 집구석도 엘에스 집구석이다 보니 망할 일은 없, 없는 거고, 어우, 여기서 그냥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만 천 원까지 올라갔던 주식이 현재는 칠천칠백 원 정도 하니까, 하지만 월봉상의 거동은 아주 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 돈도 잘 벌고 있다라고 하고 집구석도 좋다라고 하니 관심이 가네요. 실제 돈을 얼마나 잘 벌었나 한번 에프엔가이드에서 보면, 아이고, 중요한 게 나오네요. 배당도 주나 본데요. 배당도 주니 현재 배당 수익률이 삼 퍼센트 이상 생각이 되고 좋네요. 뭐 집구석은 엘에스전선이 칠십, 육십일 퍼센트 들고 있고, 그리고 얼마나 돈을 잘 버나 한번 볼까요? 영업이익도 증가한다라고 하고, 분기 이 분기에 작년 비해서 매출 늘어났고 영업이익은 뭐 비슷하지만 매출 늘어나고 돈은 잘 벌고 있네요. 화끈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더 벌고 있는 상태고, 그러다 보니까 부채 비율도 조금씩이나마 떨어지고 있고 유보율은 늘어나고 있는 아주 멋진 모습인 것 같은데요. 뭐 전기차 시대라고 하니 전기차 시대의 핵심은 전기 아니겠습니까? 전기를 생산하기, 아, 전기가 필요한 시, 시대에는 전선이 필요할 거고, 그리고 엘에스전선 음, 어, 집구석 자체가 전세계 삼 위의 전선회사라고 하니 뭐 지금까지 태어나서 크게 해먹지 않은 주식이고 배당도 주고 돈 착실하게 벌고 있으니 한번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